안녕하십니까? 포항 부동산 소개 전문 포항원룸스쿨입니다. 오늘은 두호동에 소재해 있는 상가건물 하나 소개를 할까 합니다. 15m 도로 접해 있으며 상업지역의 상권 또한 우수한 지역에 있는 건물입니다. 월세가 1670만원 창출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공실 걱정 없이 운영 가능한 건물이라 요즘 같은 불경기에 투자하시기 좋은 상가 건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포항의 대표 해수욕장 영일대 해수욕장입니다. 영일대 해수욕장은 포항도심과 인접해 있어 접근하기 좋은 위치라 많은 사람들이 밤낮으로 많이 찾으시는 명소입니다. 당연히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는 대표 상권 지역입니다. 또한 포항국제불빛축제나 그 밖의 다양한 페스티벌 등 행사가 많이 열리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영일대 해수욕장 대로변 바로 접하고 있는 상권 좋은 곳에 말 그대로 메인 자리에 위치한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해변을 뒤로하고 보시다시피 영일대 해수욕장 도로를 따라 많은 상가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각종 프랜차이즈, 술집 모텔, 커피숍, 식당 등이 밤낮으로 불을 밝히며 영업을 하기에 포항 대표 상권 지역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듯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해변 상권 딱 중간쯤 되는 곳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2000년 7월 4일 준공된 건물이며 상가 건물이다 보니 내외관 꾸준한 관리 및 인테리어로 관리 상태 양호합니다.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고 대지면적 87.7평, 연면적 429.9평입니다. 도로는 15m 접하고 있고 횡단보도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시인성 및 접근성 아주 우수합니다. 전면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 유행도 타지 않고 채광도 좋을 듯합니다. 건물 왼편으론 반지하 형태의 주차장이 있습니다. 대장상 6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주차 대수가 충분하지는 않지만 대로변을 따라 주차가 불가한 건물들이 다수 있기에 주차가 가능한 것 또한 이 건물의 장점이라 여겨집니다. 도로변으로도 주차 가능하며 영일대 해수욕장 주변으로 각종 주차장이 준비되어 있어 주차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건물 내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폭탄주로 유명세를 떨었던 맥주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3층도 호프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4층부터 7층까지는 풀빌라 모텔이 입점되어 있는데요. 한 층에 한 개 객실씩 들어와 있어 키즈룸부터 가족룸 형태로 6명부터 10명 정도 쉴 수 있는 단체룸으로 되어 있는데 해변이 바로 보이기에 주말이나 불꽃 축제 기간에는 자리를 구하기 어려울 정도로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옥상에는 바비큐 설비도 완비가 되어 있네요. 현재 전층 공실 없이 입점되어 있고 위치가 압권이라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건물의 매매 금액은 50억입니다. 대출 26억 사용 중에 있습니다. 보증금은 3억 7천만 원을 받아두셨고 총 월세는 1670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오늘 건물 어떠신가요? 오늘 건물은 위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상가 건물은 위치가 최우선이겠죠. 아무리 좋은 건물이라도 세가 안 나가 공실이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포항을 대표하는 영일대 해변 상권 정중앙에 위치한 말 그대로 메인 자리 위치한 투자가치 높은 건물입니다. 바닷가 해변이 없어질 리는 없습니다. 말 그대로 영원불멸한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에 투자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 건물 관련 궁금한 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